예, 안녕하세요. 베가입니다. 비트코인 차트 보겠습니다. 이 차트는 비트코인 달러 코인베이스 일봉 차트고요. 예, 먼저 지난 영상 올린 지 지금 2주 정도 됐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지나서 기존 그리고 그 이후에 또 하락이 좀 발생을 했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업데이트를 해드리고자 영상 녹화하게 됐습니다. 예, 먼저 댓글로 좀 기다린다고 하셨던 분들도 좀 계신데 좀 영상이 늦어져서 제가 주중에 좀 바빴거든요. 그래서 좀 늦어진 부분에 대해서는 좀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요. 예, 그렇지만 사실 이렇게 하락이 나왔을 때 이후에 어떤 움직임이라든가 전략에 대해서도 사실 기존 영상들에서 다 뭐 말씀을 많이 드렸었기 때문에 예, 뭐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만약에 영상이 안 올라온다라고 하시면은 지난 영상들을 참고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사실 뭐 한 수 앞의 상황보다 한 수 앞의 상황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상황들에 대해서 말씀을 사실 다 드려놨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들 좀 영상이 안 올라오면 그런 것들 이제 지난 영상들 다시 보시면 그런 상황에 대해서도 다 말씀을 보통 드려놓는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뭐 차트 분석 이제 좀 보자면은 먼저 이제 지난 영상에서 이제 말씀드렸던 게 단기적인 부분에서 요거 하락, 여기까지 나왔던 요 하락이 여기서부터 올라왔던 상승에 대한 하락이냐, 예, 이런 식으로 WXY로 이렇게 이제 종료되고, 예, 하락이 종료가 되고 상승파 5개가 나오고 조정 후에 올라가는 그림이냐, 예, 그게 아니라 좀 더 크게 조정파가 여기서부터 시작이 돼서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WXY 이런 식의 이제 플랫 형태, 혹은 여기 이제 어떻게 보면 쌍봉의 넥라인이죠. 여기 대략 56K대 정도 될 건데 여기를 깨고 내려가느냐, 요런 이제 그림들, 요런 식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적당히 조정하고 올리느냐, 아니면은 이렇게 플랫 조정을 하고, 예, 플랫 조정을 하고 올리느냐, 아니면 여기까지도 깨고 내려가느냐, 여기에 따라서 좀 갈린다. 예, 이런 말씀들을 드렸었죠. 예, 요게 이제 지난 영상 6월 13일인데 이런 식으로 WXY로 조정이 종료됐고 상승파에 대한 조정을 하고 있고, 예, 여기에 대한 조정을 어느 정도 한 다음에 올라갈 것인지, 그게 아니면은 자, 요런 식으로 WXY 이렇게 크게 WXY를 이렇게 플랫 형태로 이렇게 만들 것인지, 아니면은 여기 넥라인 56K대를 깨고 추가적인 하락까지 나올 것인지, 요런 거에 대해서 요런 이제 단기적으로 이렇게 이제 갈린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단 우선적으로 여기서 조정이 끝나는 시나리오, 여기서 조정이 끝나는 시나리오는 요런 식의 크게 봤을 때는 이런 식의 시나리오였죠. 이런 식의 시나리오였는데, 자, 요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요 시나리오는 이제는 끝난 것으로 본다. 무효화가 된 것으로 본다. 예, 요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이유는 기존에도 이제 계속 말씀드렸었지만 요런 이제 조건들, 무효화되는 조건들, 보시면 주봉의 중단을 이탈한다던가 추세선, 예, 요 주황색 추세선을 이탈한다던가 일봉의 뭐 이평선이 데드 크로스를 한다던가 이때는 이게 무효화되는 것으로 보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말씀드렸었는데 주봉의 볼린저 밴드를 보자면 요건 이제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의 볼린저 밴드를 보자면 지난주 종가에서 볼린저 밴드 중단을 이탈해서 마감을 했다. 이탈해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볼린저 밴드 관점에서는 중단을 이탈해서 마감을 했고, 이후에는 이제 요 하단, 볼린저 밴드 하단을 찍을 수 있는, 이번 주는 사실 이제 뭐 내일이면은 이제 내일까지만 요 봉이 이제 해당이 되고, 예, 월요일이 되면 또 갱신이 되겠죠. 그러면은 볼린저 밴드 하단이 급격하게 올라와서 아마도 자, 볼린저 밴드 관점에서는 여기 이제 쌍봉에 어떻게 보면은 넥라인이죠. 여기까지는 올라올 것 같다. 예, 여기 근처까지 올라올 것이다. 그러면 다음 주 중에, 다음 주나 혹은 뭐 그 다음 주나, 예, 그런 시기에 이런 어떤 주봉의, 볼린저 밴드 하단을 한번 터치하는, 하단을 터치하지만 여기 저점은 깨지 않는 선에서, 예, 요 저점 근처에서 하단을 한번 터치하고 전환될 수 있는 상승으로, 예, 그런 식의 이제 그림도 일단 생각해 볼 수 있을 거고요. 예, 어찌됐건, 지금 말씀드리려고 한 거는 주봉의 볼린저 밴드 중단을 지금 이탈한 상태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하단을 한번 좀 찍으러 갈 수도 있는, 그렇지만, 예, 여기 넥라인은 지켜주면서 하단을 한번 찍고 올릴 수 있는 그런 그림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 예, 이런 말씀 드리고요. 어쨌든 이때 이제 말씀드렸던 이런 식의 이제 제가 이제 뭐 가장 이거를 이제 첫 번째 시나리오로 생각을 하고 계속 홀딩을 했었는데, 요 시나리오들은 이제 무효화된 것으로 볼 수 있다. 먼저 주봉의 중단이 이탈을 했고, 그리고 추세 라인, 요 주황색 추세 라인, 예, 요거는 이제 O2 라인, 그리고 뭐 O2 라인이기 때문에 요런 1, 2, 3, 4, 5에 봤을 때는 O2 라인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5-2 조정에서 요걸 이탈하지 말아야 되는데 지금 이탈을 했죠. 이탈을 했고, 그리고 일봉의 이평선은 자 보시면은 흰색이 22EMA 그리고 풀색이 102EMA인데 요 2파와 4파에서는 데드 크로스를 안 했습니다. 데드 크로스 안 했는데 지금은 거의 지금 데드 크로스 각이기 때문에, 예, 거의 지금 데드 크로스 각이기 때문에 여기서 뭐 바로 올려주지 못한다면은 데드 크로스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그래서 사실상 요 시나리오는 이제 무효화된 것으로 본다. 예, 무효화된 것으로 본다. 그리고 그 다음 시나리오들도 말씀을 드렸었죠. 그 다음 시나리오는 자, 요런 식의 시나리오, 요런 식의 시나리오는 일단 크게 보자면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서의 조정하고 지금 여기서의 조정하고 비슷한 규모일 수 있다. 예, 비슷한 어떤 스케일의 조정이 될 수 있다. 아까 첫 번째 말씀드렸던 시나리오 내에서는 첫 번째 말씀드렸던 시나리오에서는 여기서의 조정이라든가 여기서의 조정을 맞추고 여기서의 조정만큼 여기서 맞추고 올라간다라는 시나리오였다고 한다면 여기서의 조정보다는 지금 큰 규모의 조정으로 본다. 예.
본다라고 했을 때 여기서의 조정하고 비슷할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예, 이평선으로 보자면, 자, 여기서 흰색과 풀색이 20과 100 EMA인데 이게 데드 크로스 했지만 보시면은 풀색과 파란색은 데드 크로스를 안 했죠. 여기서 그거랑 비슷하게 여기서도 흰색과 풀색은 데드 크로스를 하지만 요 파란색 요건 이제 300 EMA입니다. 흰색이 20, 풀색이 100, 파란색이 300 EMA인데 흰색과 풀색은 데드 크로스를 하지만 요 파란색은 데드 크로스를 하지 않고 예, 요 초록색이 파란색은 데드 크로스 하지 않고 올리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여기서 이제 크게 플랫 조정을 했듯이, 여기서 크게 플랫 조정을 했듯이 여기서도 크게 플랫 조정을 하고 그 다음에 올라가는 시나리오. 예, 그렇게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겠죠. 여기를 뭐 1, 2, 3, 4, 5, 예, 이런 식으로 이런 식의 어떤 시나리오도 가능하다. 예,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여기서 만약에 요 3파가 이게 3개 파동이지 5개 파동이 아니다. 예, 그렇게 이제 말씀하실 수도 있겠는데, 그렇게 이제 말씀하신다고 한다면 그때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시나리오는 요런 식으로 이제 볼 수 있다. 예, 요런 식으로 보게 되면은 여기 이제 노란색 3파가 빨간색 5개 파동으로 이제 카운팅이 가능하다. 그때는 이제 2파, 노란색 2파하고 노란색 2파 이후에 노란색 3파 올리고 노란색 4파 조정하고 5파 올리는 이런 식의 이제 카운팅도 가능하다. 예, 그래서 아직까지는 뭐 상승 카운팅이 첫 번째 카운팅은 무효화됐다고 하지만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요 카운팅 말씀드렸던 거, 요 카운팅은 아직 살아있다. 예, 요 카운팅은 아직 살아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요런 식의 이제 카운팅이 깨지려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평선에서 풀색 100 EMA가 파란색 300 EMA를 데드 크로스를 해야 된다. 데드 크로스를 해야 된다. 예, 그러기 전까지는 요 시나리오가 살아있는 것으로 생각을 하겠다. 그리고 요게 이제 데드 크로스를 하고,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초록색과 파란색이 데드 크로스를 하고, 궁극적으로 추세선 관점에서는 요 초록색 추세선까지 깨져야 완전히 상승이 이제 종료, 상승 카운팅들이 다 깨진 것으로 본다. 그때는 요런 식의 이제 카운팅이 이제 완성이 되는 거죠. 빨간색으로 WXY로 반등하고 그 다음에 내려가는, 예, 그런 식의 이제 카운팅은 풀색과 파란색, 100, 일봉의 100, 300 EMA가 데드 크로스를 하고, 그리고 요 초록색 추세 라인까지도 깨져야지 이게 이제 확정된 것으로 보겠다. 예, 이런 말씀. 이거 사실 요런 내용도 사실 기존의 영상들에서 다 말씀드렸던 내용들입니다. 예, 기존의 영상들에서 다 말씀드렸던 내용들이고요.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보는 거는 뭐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 가능한 시나리오들은 말씀을 드린 거고, 그래서 그렇다면 매매 관점에서는 어떻게 볼 것이냐, 매매는 어떤 식으로 할 것이냐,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저는 물량을 여기서 들어갔고요. 여기서 들어간 물량이 가장 많고, 그 다음에 여기서 들어간 물량, 그리고 여기서도 추가적으로 더 들어갔었죠. 예, 이렇게 이제 들어갔었고, 그리고 이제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게 주봉의 중단을 만약에 종가가 이탈한다라고 했을 때는 정리할 수 있다. 위에서 들어간 물량들은 정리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단 여기서 들어간 물량은 첫 번째 시나리오를 생각하고 들어간 물량이기 때문에, 근데 첫 번째 시나리오가 깨졌기 때문에 여기서 들어간 물량은 여기서 주봉의 이제 중단을 이탈하면서, 주봉의 중단을 이탈하고 요 추세선이 깨지는 걸 제가 확인하면서 여기서 들어갔던 물량들은 정리를 했다. 예, 물량이 많지는 않았습니다. 여기서 들어간 물량이. 이 물량들은 여기서 익절하고 나왔다. 예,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들어갔던 물량들은 적어도 여기가 깨지기 전까지는 익절권이다. 아, 여기서 들어가기 전까지, 여기가 깨지기 전까지는 익절권이고, 그리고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게 요런 식의 플랫이나 플랫 정도, 플랫 조정을 하고 올라갈 수도 있다. 예. 이런 말씀 드렸었죠. 그리고 여기서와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지금 보시면은 이평선 다시 켜보면 흰색과 풀색을 데드 크로스 하고 요 파란색 선 밑에서 이제 시세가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중요했던 이때 이제 지지 라인은 여기거든요. 예, 여기인데 여기를 지키고 올라가줬다. 올라가주면서 이제 그때 당시를 이제 떠올려 보면 미리 매도했던 물량들을 이게, 예, 여기서 이제 플랫 조정을 만들고 올라가는 걸 확인하면서 여기서 30K 초반에 들어간 거거든요. 예, 여기서 이제 들어간 물량들 계속 이제 여기서 이제 물량들 많이 들어갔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요때랑 이제 비슷하게 전략을 구사할 수가 있다. 지금도 만약에 여기 자리를 지키고 여기 자리를 지키고 여기 이제 대략 56.7K, 8K, 56.8K 정도 되는데 여기 자리를 지키고 플랫 조정을 하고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이게 여기서 이제 플랫으로 이제 끝났다라는 게 확인되는 추세 라인은 여기 고점하고 여기를 이제 이은, 여기 고점들을 이은 요 추세 라인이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돌파할 때, 추가적으로 더 가져갈 수도 있다. 그리고 좀 더 빠르게 만약에 본다면은, 자, 거래량, 자, 볼린저 밴드가 아니고 거래량 매물대를 켜서 요런 이제 어떤 매물 구간들, 요런 데를 이제 돌파할 때, 여기를 이제 돌파할 때라던가, 예, 요럴 때 이제 돌리는 걸 확인하고 추가적으로 들어갈 수 있다. 예, 여기서 이제 아까 팔고 나왔던 물량들 다시 만약에 여기를 지키고 여기 넥라인 56.7K, 8K 요 구간을 지키고 올라가는 모습이 보인다라고 했을 때는 여기서 이제 팔았던 물량들 좀 더 비싸게 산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확인 매수로 돌파 매수나 뭐 확인 매수 관점에서 더 들어갈 수 있다. 예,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그게 아니라 만약에 넥라인을 깬다. 넥라인을 깬다라고 했을 때는 어떻게 대응을 하겠느냐. 이 부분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말씀을 드리자면, 자, 요런 식의 아까 말씀드렸던 시나리오는 이제 노란색 사파가 아직, 노란색 사파가 요런 식으로 아직 조정 중이다. 그리고 요 넥라인을 만약에 깬다라고 했을 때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 풀색과 파란색 추세 라인을 데드 크로스 시키지 않는 선에서 사파 자리를 주고 올라갈 수 있다. 사파 자리를 주고 올라가는 시나리오가 가능하다. 예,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고요. 예, 그런다고 했을 때 요 사파 자리가 나올 수 있는 자리들, 요 넥라인 56.6을 깼을 때 56.67, 뭐 8, 여기 정확한 자리가 여기가, 정확한 자리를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확인해 보면 여기가 이제 저점이 자, 56.5네요. 예, 56.5인데 56.5를 깨고 내려간다라고 했을 때 매수 받아볼 수 있는 자리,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저점 후보로 생각해 볼 수 있는 자리는 먼저 이제 눈에 띄는 거는, 자, 여기 매물 구간이 눈에 띄겠죠. 그래서 여기는 대략적으로 보시면은 요렇게 이제 그려볼 수가 있다. 그래서 이거는 대략 뭐 50.4에서 53K 구간, 예, 50.4에서 53K 구간, 여기가 이제 요런 식으로 조정을 마무리 질 수 있는 구간이다. 예, 이게 이제 첫 번째 구간이고요. 그리고 좀 더 만약 여기도 뚫린다라고 했을 때 가장 사실 강력한 자리는 여기입니다. 요 구간. 여기 이제 매물 구간들이 있는 자리죠. 여기는 대략 44K 정도 된다. 그리고 또 많습니다. 사실 여기 고점 자리도 49.1K인데 여기도 뭐 자리가 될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피보나치 비율을 따져본다라고 했을 때, 자, 이런 식으로 W, X, Y로 내려온다라고 했을 때, 요 W파와 Y파의 비율이 1대1이 되는 자리, 여기는 대략 54K대가 되겠네요. 54K대가 될 거고, 이 자리는 또 보시면은 월봉에 지금 월봉도 지금 다음 달이 되면은 다음 달 되는 날짜가 지금 한 이틀 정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이번 달 6월이 지금 한 이틀 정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29, 30, 예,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5월 여기 이제 빨간색 선, 요거는 5월 월봉의 12평선입니다. 12평선인데 이게 대략 다음 달이 되면은 54K 정도, 54K 근처까지도 올라올 것이다. 그래서 월봉의 10선을 찍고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된다면은 요걸 이제 1대1로 만들 수 있겠죠. 여기가 이제 54K대이기 때문에 요런 여러 가지 자리들이 있다. 여러 가지 자리들이 있고, 여기가 깨진다라고 했을 때는 56.7이 깨진다라고 했을 때는 이런 자리들, 어떤 자리에서 사실 저점이 나올지는 모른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들을 미리 봐놨다가 그렇지만 자리가 좀 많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예측 매수를 가져가기보다는 이런 자리들에서 매수세가 얼마나 들어오는지 보고 턴하는 걸 확인하고 매수세 들어오는 걸 보고 그 저점을 손절로 잡고 일부 들어가 볼 수 있겠다.
일부 들어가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후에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확인 매수 관점으로 완전히 돌리는 걸 확인하고 들어갈 수도 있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자, 그리고 지금 이제 말씀드린 거는 추가 매수 관점에서 말씀드린 거고요. 추가 매수 관점에서 말씀을 드린 거고, 여기서 들어간 물량들은 어디까지 홀딩을 할 것이냐, 어디까지 홀딩을 할 것이냐. 이 부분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완전히 깨지는 시나리오, 상승이 완전히 깨지는 시나리오, 요게 이제 확정이 되려면 요 OX 라인이 깨져야 된다. 예, OX 라인이 깨져야 된다. 이때도 이제 뭐 내려올 때 시간을 많이 끌 거기 때문에 여기가 깨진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들어간 물량들은 익절로 나올 수 있다. 예, 그리고 좀 더 빨리 나온다라고 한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 100 풀색의 100 EMA와 파란색의 300 EMA가 데드 크로스 하는 걸 보고 그때 나올 것이다. 예, 그래서 여기서 들어간 물량들은 당분간 아직 홀딩이다. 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식의 상승 시나리오, 이런 식의 또 사파 조정 이후에 올라가는 상승 시나리오 가능하기 때문에 밑에서 들어간 물량들은 홀딩이다. 예, 그렇지만 여기서 들어간 물량, 여기서 들어간 물량, 대략 뭐 50K 근처에서 들어갔던 물량들, 그리고 50K, 56K 이런 데서 들어갔던 물량들은 여기 넥라인이 깨지면, 여기 넥라인이 깨지면은 확실하게 좀 정리를 하고, 예, 확실하게 정리를 하고, 하방에서 다시 잡거나 아까 말씀드렸던 포인트들에서 다시 잡거나 거기서 좀 매수세가 들어오는 걸 확인하고 턴하는 걸 보고 잡겠다. 예, 잡겠다. 리스크 관리상, 예, 리스크 관리상 그렇게 하겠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 좀 아직 내용들이 좀 복잡한데, 예, 내용들이 좀 복잡한데 그 이유는 요 구간이 아직 조정 구간이기 때문에, 조정 구간이 아직 끝나지 않은 걸로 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아직 확정이 되질 않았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조금 더 보고, 좀 더 보고, 더 확정이 되면 어떤 전략을 취하겠다. 예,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좀 길어졌는데 오늘 영상 여기까지 이제 말씀드리고요. 예, 뭐 간단히 말씀드리면 장기 물량은 아직 들고 간다. 여기서 밑에서 들어갔던 물량들은 들고 가고, 여기서 이제 짧게 조정하고 올라간다라고 간다는 거에 이제 베팅했던 물량들. 여기서 이제 저점에서 잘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서 익절로 나올 수 있었다. 예, 익절로 나올 수 있었고, 그런 물량들은 하방에서 이제 잡거나, 하방에서 다시 잡거나, 아니면 그냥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는 좀 돌리는 걸 확인하고, 돌리는 거를 상방으로 돌리는 걸 확인하고, 익절한 물량들은 다시 들어가겠다. 예, 익절한 물량들을 다시 들어가겠다. 그리고 장기 물량들, 여기 밑에서 들어갔던 물량들은 아직까지는 더 홀딩 해보겠다. 예, 그렇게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예, 주말 잘 보내시고, 아직 뭐 조정 구간이라서 좀 어려운 구간인데, 예, 대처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